지금 천정 도배가 아예 이제 완전히 이제 탈락돼가지고 떨어져 있는 케이스가 있고요. 보통 문짝에는 이렇게 경첩이 붙잖아요. 지금 이쪽 보면은 아예 좀 빠져 있어요. 문짝이 좀 고정도 안 되고 기능적으로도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타공을 많이 했나 싶을 정도로 지금 타공이 많이 돼 있어요. 그냥 벽 타일을 뚫어버렸습니다. 집의 상태가 이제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내가 노력해서 좀 고쳐줘야 되는 부분, 세입자로서 협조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적어도 좀 이렇게 주변에 누수가 있는지 파악하기는 어렵겠지만 한번 봐주시는 게 좋다. 젖은지 안 젖은지.
오늘 어디 점검하러 가시는 거예요?
대학생분께서 의뢰를 주셨어요. 오피스텔에 이제 거주를 하신다고 하시는데요. 오늘은 이사 들어오기 전에 어떤 하자가 있는지 대신 좀 찾아드리고 입주하기 전에 좀 해결해야 될 이런 필수 사항에 대해서 제가 좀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늘은 굉장히 규모가 큰 오피스텔이에요. 준공승인 떨어진 지는 한 이십오 년차 오피스텔이고요. 지금 제가 외관을 봤을 때는 되게 깔끔하고 세련돼 보이네요. 지금 겉보기에는 이십오 년차라고 사실 생각이 안 들어요. 피디님 이렇게 올라왔는데 오늘 얼른 한번 보시죠. 오늘은 일단 투룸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상황을 조금 더 설명드리면은 이사가 딱 이틀 남은 시점이에요. 지금 제가 미리 들어와서 계약이 끝나는 시점에 집주인과 이제 마찰이 생길 수 있는 부분들, 발생할 것 같은 것들을 제가 다 미리 찝어놨어요. 대략적으로 한 사십 건 정도? 이십오 년차 오피스텔이고 생각보다 노후화가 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입주하게 되면서 벽도배를 갈아주시거나 공간 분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중문이 있는데 여기 중문틀 기능을 좀 하지 못하고 노후화돼서 바닥 레일만 이제 싹 바꿔주셔가지고 윗부분 보면은 사실 언제라도 뭐 중문이 빠질 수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피디님 여기 이제 현관인데요. 지금 천정 도배가 아예 이제 완전히 이제 탈락돼가지고 떨어져 있는 케이스가 있고요. 벽도배에서 파손된 부분들, 이사하거나 큰 집 옮기다가 이런 데가 좀 패였을 수도 있죠. 깐깐하신 집주인분들이라면은 언급하고 넘어가실 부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진 들어오기 전에 이렇게 미리 기록을 해놓고 딱 말씀드리면 너무 좋겠죠. 외국에서는 비용으로 청구를 할 때 세입자에게 보통 한 명 값을 이렇게 다 받았던 이제 제 개인적인 경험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발생하지 않으려면은 적어도 기록으로 다 남겨놓고 임대인분께 항상 전달하는 습관 한번 들여봅시다. 그리고 전 세입자가 이제 살면서 이렇게 타공한 부분이 있어요. 되게 일상적으로 많이 타공들 하시고 주변이 찢어지거나 하고 이래요. 꼼꼼하게 확인하고 내가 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 보통 이런 문들, 목문이죠. 제가 아까 보다 보니까 여기 되게 무늬도 들어가 있고 여기 비슷한 무늬로 이렇게 슬쩍 얼버무려서 넘어가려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나무가 패여가지고 그걸 대일밴드로 이렇게 가려 놓으셨더라고요. 구축 아파트에서 좀 흠집난 부분들 뭔가 덮어놓거나 하잖아요. 이런 부분까지 좀 꼼꼼히 봐주셔야 나갈 때 분쟁을 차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제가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 왜 이런 문 주변에 타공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목문 주변으로도 지금 뭔가를 되게 박았던 이런 흔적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손상을 시킨 부분이라고 이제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좀 문제가 있습니다. 보통 문짝에는 이렇게 경첩이 붙잖아요. 지금 이쪽 보면은 아예 좀 빠져 있어요. 문짝이 좀 고정도 안 되고 기능적으로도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나무가 이렇게 갈리면서 계속 뭐 가루 떨어지고 이러고 있는데 아예 고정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고정을 안 해놨습니다. 좌측 붙박이장에 이제 최하단 서랍 시트지가 발라져 있는데 개폐할 때요 그냥 걸려요. 옆에 시트지가 손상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이런 거는 지금 현재 있어도 사실 못 쓰는 상황인 거죠. 외부적인 충격을 줘서 뭐 문틀이 틀어졌거나 경첩이 고정되고 있는 부분을 살짝 건드려서 뭐 안 열리는 건지, 수리는 예전에 하신 것 같은데 이렇게 열고 닫고까지는 친절하게 고려해서 시공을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저번에 용인 소재 아파트 갔었을 때 신발장만 엄청 짜글짜글하고 문도 안 열리고 문짝도 떨어질라 그러고 많이 보셨죠? 그래서 가구 같은 것도 되게 신경 써서 봐주시긴 해야 돼요. 요즘 솔직히 대학생분들 옷 많으시잖아요? 눈에 보이는 게 없다 해서 그냥 넘어갈 게 아니라 꼼꼼하게 한번 열어서 올바르게 이제 기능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봐주세요. 아무래도 여러 사람이 거주하면서 때도 많이 타고 손상도 많이 됐을 거고 한데, 방충망도 지금 보시면은 무지개 색깔 스티커로 붙여놨어요. 방충망도 내구성이 이제 약해가지고 정말 살짝 힘만 주면 이제 부서지거든요. 양쪽에 하단에 방충망 부분이 전부 이제 파손돼가지고 틈이 있어요. 모기 들어오기 좋겠죠. 어, 여긴 특이하게 보일러 배관이 여기서부터 시작되네요. 제가 일단 이런 부분도 열화상 카메라로 확인했는데 특이사항은 없었습니다. 이런 쪽에서도 물이 새는지 한번 봐주셔야 돼요. 지금 콘크리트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주변이 젖어 있는지 안 젖어 있는 정도만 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배관 근처에서도 젖어 있다고 하면은 뭔가 물이 조금씩 새고 있는 징조고, 아래집까지 이제 물이 흐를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좀 꼼꼼히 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집에서도 화장실 위쪽에서 물이 흐르고 있거든요. 정확하게 원인을 찾고 누수업체를 부르고 이제 수리를 하느라 날도 잡고 이러면서 연차를 벌써 세 개나 썼어요. 집의 상태가 이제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내가 노력해서 좀 고쳐줘야 되는 부분, 세입자로서 협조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적어도 좀 이렇게 주변에 누수가 있는지 파악하기는 어렵겠지만 한번 봐주시는 게 좋다. 젖은지 안 젖은지. 어? 음, 지금 뭐 인터폰은 잘 작동하는 것 같고. 여보세요? 들리세요? 좀 오래돼가지고 바깥의 소리인지 이거 소리인지 찌직 소리도 좀 나네요. 설비도 한 번씩 봐주면 무조건 좋고요. 이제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후드가 불이나 이렇게 들어오긴 하는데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오래 쓰다 보니까 당연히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이사 들어오고 일주일 뒤 요리를 하려고 했는데 딱 안 돼요. 누구 잘못일까요? 책임 소재를 나누기가 어렵거든요. 정말 내가 고장냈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주방에 있는 후드까지도 좀 꼼꼼히 봐주셔야 된다. 화장실 주변으로도 지금 이렇게 손상된 부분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 한번 쭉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이제 시트지가 굉장히 많이 손상이 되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샤워하고 물이 많이 접촉되거나 이렇게 되면은 수축 팽창을 계속 반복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덮어놓은 이런 시트지도 당연히 떨어지고 할 거예요. 이제 내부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조금 대단합니다.
어, 왜 이렇게 타공을 많이 했나 싶을 정도로 지금 타공이 많이 돼 있어요. 그냥 벽 타일을 뚫어버렸습니다. 타일 접합 부분에 줄눈을 채워넣었잖아요. 줄눈을 채워놓고 이 부분에 이제 못을 박아 넣거나 하는 케이스가 좀 많아요. 빨래 뭐 하시고 걸 수도 있고 편의상 이렇게 타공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집도 좀 그랬던 것 같고요. 바닥 타일 코팅된 부분도 다 떨어져 나갔어요. 제가 봤을 땐 정상적이진 않거든요. 이런 부분도 명확하게 한번 말씀해 주셔야 된다. 샤워부스에 이렇게 공간이 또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고정이 좀 힘드네요. 샤워부스 내부에도 벽 타일이 세 개 정도 쫙 다 깨져 있는 상태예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된 걸 수도 있고 뭐 벽이 부르거나 하면서 뭐 깨졌을 수도 있는데 이런 부분도 미리 좀 인지를 하셔야 돼요. 줄눈 사이사이에 타공을 하시는 흔적이 있어요. 보통 대학생분들은 이제 자취를 하게 되면서 나만의 이제 공간을 갖는다거나 이렇게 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만 생각할 게 아니라 무조건 꼼꼼하게 체크하고 임대인이랑 먼저 얘기를 해놓는 게 이제 가장 무조건 첫 번째 단계. 이렇게 증거를 남겨가지고 내가 나갈 때 기록을 좀 꼼꼼하게 남겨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떤 하자가 있는지 확인하시는 것을 생활화하시길 바랍니다. 피디님 오늘 고생하셨어요. 좀 생각보다 겉에는 되게 멀쩡했는데 <laughs> 막상 속에 들어가 보니까 확실히 오래돼서 그런지 노후화가 되어 있더라고요. 일부 하자들은 내가 이대로 그냥 거주를 한다고 하면은 퇴거하는 시점에 이거는 거주하시다가 뭐 고장 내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조금 몇 가지가 있어서 제가 오늘 대표적으로 설명드렸잖아요. 내가 세입자 입장에서 어느 집에 들어간다면 꼭 한 번씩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사회초년생분들, 임대인께서 어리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쉽게 하실 수 있는 부분도 있잖아요. 애초에 좀 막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나와서 하자 점검을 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크게 한번 데이셨거나 문제를 겪으신 분들은 앞으로 홈체크 쪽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